좋은 거래.
이제 그만 실례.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자, 경기 시작합니다.
혼자라는 건 어른들의 무책임한 변명 아닐까요?
선수분들 모두 본인의 위치를 확인해야 돼요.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절로 이동하자.
저한테 지도는 필요 없어요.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조심하셔야죠. 그 자리 그대로. 주인 없는 물건이니 도둑질은 아니에요.
연못으로 이동할 시간이야.
방금 웃으셨나요? 저 이런 것도 만들 줄 아나요. 놔두고 온 건 없겠지. 고인물 근처에 가고 싶지 않아요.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주인 없는 물건이니 도둑질은 아니에요. 짜잔. 뭘 기대하셨어요?
모래사장으로 이동하자.
귀여울지도. 짜잔. 방금 웃으셨나요? 저거 가족미라고 하죠. 하나 있어요. 저도. 이제 그만. 실례. 손재주는 별로 없지만 나름 귀여울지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부탁하면 선물로 줄지도. 잠시 빌려가도 괜찮죠? 저거 가족미라고 하죠. 하나 있어요. 저도. 엉망이지만 내가 만들었어요. 조용히 쓰다듬게 해줘.
어딜 가세요? 어딜 가세요? 이제 그만. 조심하셔야죠. 이제 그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람들은 왜 자기보다 더 큰 존재의 위안을 갈구하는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싸우실 건가요? 어디든 갈 수 있지만 갈 곳은 없는 그 기분. 아시나요? 이제 그만. 안녕. 다음은 쓰다듬게 해줘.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인생은 혼자라는 거 어른들이 무책임한 변명 아닐까요? 함께 있으면 안 되는 게 함께 있네요.
운석이 떨어졌어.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누가 가는 곳을 지켜요.
어디든 갈 수 있지만 갈 곳은 없는 그 기분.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아시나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어느 길로 가볼까요? 저의 세계를 살짝 바꿔볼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도망칠 곳은 없어요. 잠시 빌려가도 괜찮죠? 발소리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잊혀지고 싶은 사람들이 찾는 장소일까요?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떠나.
두렵네요. 잊혀지는 거. 힘을 아끼라고 했으니까 아무리 기다려도 계속 버려져 있겠죠.
움직이지 마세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증진에 도움이 된다.
감기스러운 바닐라 아이스크림과 은근히 잘 어울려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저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
움직이지 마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난 절대 떨어지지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않게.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싫어요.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무슨 흉내는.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전장에서 이겼어. 떠나기 전에 보상 챙기는 거 잊지 마.
이것이
알파가 나타났어.
그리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주인 없는 물건이 도둑질은 아니에요. 도망칠 곳은 없어요. 놔두고 온 건 없겠지. 인생은 혼자라는 거.
한 발 늦을 것 같은데. 지역 곳곳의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살짝 바꿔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싸우실 건가요? 어디에 피든 벚꽃은 예쁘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
어쩔 수 없죠. 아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면 이미 게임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어디에 피든 벚꽃은 예쁘네요. 어디든 갈 수 있지만 갈 곳은 없는 아시나요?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도망쳐. 잡아주지.
거기에 숨어도 도와줄 사람은 없어요. 두렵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면 이미 게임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잡힐 거야. 사냥을 시작하지.
이 섬도 한때는 북적였겠죠.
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망가질 때까지 써줄게. 약속이야. 오늘도 아무 사고 없이 지나가고 있네요.
사냥을 시작하지.
아니, 이제 일어날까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아주지.
전설의 탄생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 물에 몸을 맡기면 어디까지 흘러가게 될까요? 도망칠 곳은 없어요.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아픈 곳도 없는데. 힘을 아끼라고 했으니까. 들어봐요. 소리만 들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답답하지만 아늑한 기운.
오메가가 나타났어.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곤두하지 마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의 탄생입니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이 정도는 못 부려도 괜찮겠지.
오메가야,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도망쳐.
좋은
오메가가 가까이에 있어.
심심하지 마세요. 챙겨주시는 건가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짜잔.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너랑은 절대 떨어지지 않을 거야. 약속해. 포근한 기분 들지 않아요? 좁은 곳에 있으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 쓰면 돌려드릴게요.
이 정도면 이미 게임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면 이미 게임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곧 들어갈게요.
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끝이.
포근한 기분 들지 않아요? 좁은 곳에 있으면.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파밍에 유의해야죠.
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이런 것도 만들 줄 아네요. 이 정도는 못 부려도 괜찮겠지. 그런데 누워 계시면 감기 걸려요. 답답하지만 아늑한 기분. 좋아요. 사람들은 왜 자기보다 더 큰 존재의 위안을 갈구하는 걸까요?
저거 가족미라고 하죠. 하나 있어요. 저도. 곧 뵈러 갈게요. 이제 그만. 손가락 물려.
근처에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지역이 있어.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사냥을 시작하지. 도망쳐.
움직이지 마세요. 조심하셔야죠. 움직이지 마세요. 저거 가족미라고 하죠. 저도. 챙겨주시는 건가요? 이미 늦었어요. 좀 더 선명하게 보여주면 좋겠는데. 그 자리 그대로 이미 늦었어요. 무서워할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아픈 곳도 없는데.
추락한 운석이 있어. 확인해보자.
흐르는 물은 어떻게 자기가 흘러갈 곳을 아는 걸까요? 도망칠 곳은 없어요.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잡아주지.
두렵나요? 다시 날아볼 거예요. 여기. 이 세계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움직.
사망했습니다.
깨어나고 싶지 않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저 물의 문이 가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면 이미 게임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면 이미 게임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찾았네. 어딜
생존자는 사망했습니다. 전설의 탄생입니다. 아, 마지막 3명 top3.
음.